가서 여쭤볼까? 없으면 없는 거 같아. 근데 여기 없는 거 보니 없을 것 같긴 하다. 응.
오늘 하루 종일 일을 어떻게 했대?
못했어.
고양이 때문에.
응, 자꾸 머릿속에 아기, 아기, 막 분유, 분유 찾아. 저기 혹시 아침에 고양이 한 마리 잡으셨어요?
왜?
고양이.
왜요?
고양이 잡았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키우려고요.
관리사무소 가서 물어보면 알아요. 또 거기 아마 박스 안에 있을 거예요.
아, 네,
그 사료는
아,
알겠습니다.
먹더라고. 사람 잘 쫓아다니더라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빨리 가서 빨리, 빨리 오라고. 아실 수도 있다고. 아침에 고양이 한 마리 잡았다고.
아, 지금 시청에 나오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혹시 시청으로 갔어요?
아니요, 저희가 잠깐만요.
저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있어요, 애기?
있어요?
어머, 어떡하니. 어떻게 저희가 데려가도 지장은 없는 거죠?
데려가도 될까요?
예. 전화번호 하나만 남겨주세요.
네, 010.
어떡해.
어떡해, 어구. 어. 우리 이제 갈까?
어머, 네가 만지니까 조용해져.
응.
나 애기 얼굴 좀 보자.
어구, 어머, 말랐어.
어머, 어떡해.
어머, 아니야.
아직은 안 돼.
춥겠다.
안에다가 넣어주고.
안녕. 안녕하세요. 예, 고양이.
네, 입양 오신 적 있으실까요?
네.
애기 이름이
아, 여기는 지금 이 얘기는 처음 와요.
보호자분 성함이 그러면
박봄이요.
깜짝이라고 했잖아.
어구구구. 알았어.
아, 관심 있어서 나온다.
어우, 뚱냥이 언제 나왔냐 너.
어이? 넌 젖소네. 아, 애기 소리 나서 왔구나.
나봐.
넌 젖소구나.
제비 <laughs> 대박.
300g 정도 되고요.
300g.
콧물 나거나 눈곱 끼거나 기침하거나 이런 거 못 보셨고요?
어, 지금 바로 처음이에요.
지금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바로라서.
<laughs> 그래서 혹시 같이 합사할 때 찐득이나 이런 거 있으면 격리를 해놔야 되니까.
근데 지금 당분간은 조금 격리는 계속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아직은 어려서 접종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은 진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혹시 집에 있는 고양이들도 영향 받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아이네 귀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일단은 보통 면역력이 조금 나쁠 때 보이는 증상, 눈곱이나 콧물이나 기침 아니면 이제 탈모 그런 거는 지금 보이진 않거든요.
네. 호스피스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7월 때보다 더 작다.
네, 이렇게.
네, 오빠 들어.
네, 지금 귀진드기 넘는 상태고요.
너무 깔끔하네. 엄마랑 떨어진 지 얼마 안 됐구나.
분비물이나 이런 건 좀 있는 편인데 감염체는 없어요.
아, 다행이다.
아,
7월 되는 찐득이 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체온 체크하고요. 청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혹시 몇 개월 됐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몇 개월까지는 아니에요.
아,
몇 주?
네, 지금 한 3, 4주 정도로 돼 보여요.
몇 주? 3, 4주. 그럼 분유 먹여야 되나요?
지금 분유보다는요.
네.
현재 아이가 캔사료 먹고 있었어요 라고 하고 이제 설사라든지 그런 구토 증상 이런 건 없었어요 라고 하시면 그냥 이유식 정도로 먹이시면 돼요.
아, 어구, 가만히 좀 봐.
아,
그렇지, 그죠? 체온이 좀 낮은 편이긴 하네요, 지금.
아,
잘 못 잡겠지.
너무 작아가지고.
잠시만요. 다른 걸로 한번 다시 재볼게요.
네.
네.
체온이 지금 낮아요.
네.
지금 다른 체온계로 재봐도 측정이 안 되는 정도로. 그래서 보통은 아이들이 37도 이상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는 33도 정도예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조금 외부 온도가 낮을 때도 그렇지만 몸에서 적절하게 혈액순환 내지 대사가 잘 안 될 때에도 열 생산이 조금 줄면서 체온도 낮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컨디션이 막 나빠서 축 처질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탈수가 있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네.
음.
충분하게 좀 따뜻하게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온도 올려야겠다.
지금 잇몸 혈색이나 이런 거 봤을 때에는 빈혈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서 일단은 지금은 면역력이 많이 나빠 보이는 상태는 아니어서 충분하게 밥 잘 먹여주시고 그리고 배변, 배뇨 잘 하는지 지켜보시고 그리고 따뜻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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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먹는 거는 조금 충분하게 고열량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네.
AD캔 같은 거 조금 맛이 있으면서도 열량이 높은, 에너지가 좀 높은 그런 간식 같은 거를 조금 이렇게 섞어주셔도 되고요, 밥에.
네. 그 사료는 좀 불려서 줘야겠네요.
네.
아,
지금은 조금 불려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아이는 저희가 분변 검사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이뻐.
혹시나 이제 기생충이나 이런 거 감염 없는지 이런 거 한번 볼 거고요.
네.
한 10분 정도 시간 걸리고요. 현미경으로 기생충이 있는지 보는 거거든요.
네.
네, 기다려주시면 돼요.
네. 아프지 않아. 응? 발톱도 크고. 먹을 거 찾으러 간다 또.